불구하고 모든 역경에 맞서서 제 본문 첫 번째 볼게요. To everyone's amazement. 놀랍게도 이런 뜻이거든. 이건 우리 어떻게 외웠노? To one's surprise. Oh my god, sorry. To one's 소유격이 나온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우리 surprise 했지. 이것처럼 amazement 이렇게 하면 감정 명사가 나오면 뭐뭐하게도 얘가 뭐뭐하게도 이렇게. 그렇죠? 모두가 놀랍게도 됐죠? 그 다음에 yet another 또 다른 로블링이 stepped in 어, 개입했어요. 어디에 뭐 하기 위해서? 요 다리를 그 다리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가 됐죠? 근데 yet another는 뭐냐면 지금 누가 나왔노? 지금 처음에 어, 존 로블링이 나왔지. 그리고 아들이 나왔지. 둘이 나왔는데 또 누가 나왔노? 또 또 다른 누군가 나왔죠? 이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Yet another. 질문인 사람은 교실에서 조금 더 설명할게요. This time 이번에는 어, 그것은 누구였냐면 이때 그것은 물건이 아니고 사람이에요. 그죠? 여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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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른 로블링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사람은 워싱턴의 아내 에밀리였다는 거예요. 그녀도 강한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Believed in 뭐에 관해서? What her family 그, 그녀의 가족이 시아버지하고 아버지하고 그지? 그녀의 가족이 had started 시작했던 것에 대한 강한 믿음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그리고 그녀는 were, uh, was determined to see it through 됐죠. 일단 see through 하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는 거예요. 됐죠? 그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리라. 다리 건설을 끝까지 해내리라라고 결심했죠. 마음을 굳은 마음을 가졌다는 거 되겠죠. 결혼 전에 그녀는 knew almost nothing. 아무것도 알지 못했어요. 엔지니어링에 관해서는요. 근데 뭐함에 따라 그녀의 남편이 남편의 건강이 어떻게 아까 자만변으로 조금 남편이 남편의 건강이 안 좋죠. Though 그러나 됐죠. 그녀의 남편의 건강이 악화되자 실패하자 안 좋자. 자, 에밀리는 뭐 하기 시작했냐면 시작한 거예요. 뭐 하는 것을 시작했냐면 passing 건네주는 걸 시작했어요. 그 그는 누구냐? 남편이죠. 남편의 지시사항을 누구에게 건네주냐면 그 assistant engineering 있죠. 그 assistant는 조수거든, 조수. 그러니까 조수 수석 엔지니어 말고 조수 엔지니어에게, 수석 엔지니어는 자기 남편이니까요. 그 건네줬어요. 그리고는 brings back 다시 가져왔다는 거예요. 뭐 그 그들의 뭐이고 건설 보고서를. 그죠. 그들은 누구냐면 이 engineers 이제 보조 엔지니어들의 어떤 리포트 있죠. 그거를 다시 가져와서 남편에게 줬다는 게 주었다는 게 되겠죠. 자, in this process 이 과정에서 그녀는 자연스럽게 picked up 뭐다 습득했어요. 주었어요. 많은 정보를. 뭐에 관한 정보냐면 다리 건설에 관한. 요가 됐죠? 그래서 그녀의 도움으로 그녀 아니 그의 도움으로 그의 도움으로 그녀는 또한 공부했어요. 그는 남편인가 남편이죠. 또한 공부했죠. 뭐 higher mathematics 그냥 수학도 아니에요. 더 높은 수학, 고등 수학과 엔지니어링을 아주 열심히 공부했죠. 그래서 그녀는 뭐가 됐어? So that 구문이다, 그지? 그녀는 전문가가 되었어요. 그것에 대한. 됐죠? 이때 그것들은 뭐예요? 이 고등 수학하고 엔지니어링이 되겠죠. 뭐 없이 without ever going to college 대학에 가는 거 없이 됐죠? Without 하고 ing.
됐죠? 그 다음 by the tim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때 by the time은 뭐뭐 할 때쯤 접속사예요. 뭐뭐 할 때쯤, 주어가 동사 할 때쯤 이 말이야. 그래서 다리가 건설되었을 쯤, 언제? 천팔백팔십삼 년에 다리가 건설되었을 쯤 에밀리는 was carrying out, carry out은 수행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과거 진행형입니다. 수행하고 있었어요. Many of the chief engineer's duties, 됐죠? 많은 것들을요. 뭐 수석 엔지니어가 하는 많은 의무들 중에 많은 것들을 하고 있었다는 거야. 거의 수석 엔지니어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수석 엔지니어 역할을 하고 있었던 그것은 어, unprecedented, 뭐다, 전례가 없었던 거죠. 여자에게는요. 그 당시에. 됐죠? 여자가 이런 수석 엔지니어 역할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praised, 칭찬했죠. 그녀의 헌신 공헌을요. 뭐에 대해 뭐에 헌신한 거죠? 어, 그 프로젝트에. 그치? 그래서 우리가 contribute to 했죠. 이때 to는 전치사라서 명사가 나옵니다. 그쵸? contribution to 명사도 똑같아요. 뭐뭐에 대한 공헌에 어, 찬사를 보냈다는 거죠. 그리고 그녀는 되었어요. 뭐 최초의 사람이 되었죠. 뭐한 그 다리를 건너는 최초의 사람이 되었죠. It was the moment. 그것은 순간이었어요. 그것이 다리를 건너는 그 순간이 그녀와 워싱턴, 시아버지 존, 그리고 그 밖에 모든 사람들이 그, 그, 그 밖에 모든 사람들 누구야? 어, 그 다리가, 다리를 건설했던데, 그 다리를 건설한, 다리를 건설했던 모든 사람들이 had worked so hard. 그렇게 열심히 한, 그, 그렇게 열심히 일했던, 그죠? 순간이었죠. 뭘 위해서 일했노? 그 순간을 위해서 일했죠. 그죠? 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일하며, 뭐지? 목표를 했던 그 순간이었다는 거죠. 여기가 됐죠? 이때 for 다음에 목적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뭐가 생각되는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각된 거죠. 그쵸? 그럼 여기 for가 뒤에 있으면 여기 뭐가 되는 거야? which가 될 수 있겠죠. 괜찮아요? 음, 오케이.